야, 미국에서는 남성이 자위를 하면 벌금이 최대 일만 달러를 어, 지우는 그런 법안이 발의가 됐다라고 하는데요. 이유는 뭘까요? 법안을 발의한 브래드포드 블랙몬 미시시피주 주의회 상원 의원이 아주 그냥 밝게 웃고 있는데요. 배아를 수정하려는 의도 없이 유전물질을 배출하는 행위는 불법이다. 한 번 걸렸을 때 천 달러, 이 차일 때는 오천 달러, 삼 차로 걸리면 만 불, 천사백만 원 내야 되는 거를 발의했다라고 합니다. 아, 그거를 뭐 <laughs> 뭐라고 말하기가 그런데 저 뭐야 <laughs> 여성의 낙태권을 지지하는 입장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특히나 미시시피에서도 어, 피임이나 낙태와 관련하여 여성의 역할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는 법안이 다수 지금 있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는 뭐 너네도 당해봐라. 근데 이거 남자분이 또 어, 어쩌시려고 그럴까요? 어쨌든 뭐 재밌는 법안이네요.